아, 이건 뭐야? 어? 아, 이건 뭐냐고. 노래 불러요? 응? 누가 아 이래요? 어? 아이고. 김서은 씨, 누가 아 이래요? 아이, 자, 자, 자. 응. 우와, 오, 위험해. 어, 어머, 어머. 어, 엄마 안아줘, 안아줘. 어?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아이고, 엄마를 발로 차고요. 다 먹었다. 기분 좋아, 기분 좋아. 발로 찬대요. 어? 다 먹었다. 아닌데. 엄마 발로 찬대요, 차. 응? 다 먹었다. 주세요. 엄마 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잘 줬어. 아이고, 잘 줬어. 세수하고. 오, 위험해. 오, 위험해. 엄마가 안 놀아준다고. 아, 또 이래? 응? 할아버지, 할머니. 외할머니 서은이가 엄마한테 아, 이래요. 서은이 좀 보세요. 많이 컸지요? 책에 적혀 있지요? 이것 좀 보세요. 아기가 많이 컸지요? 아빠 양말 주세요. 엄마 컷 좀 주세요. 우리 이 책 있지요? 선이 책 좋아하지요? 어, 선이도 솜사탕 나눠 먹고 그래야 돼요. 선아. 선이 이리 오세요. 서은. 엄마. 서은아. 김서은. 우와, 잘한다. 너무너무 잘해. 너무너무 잘해. 발가락 좀 보세요. 발가락 좀 보세요. 아주, 아이고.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뽁, 뽁, 뿅 해봐, 뿅, 뿅. 아이고 잘해. 엄마가 뭘 원하는 줄 알아요. 뿅, 뿅. 아.
서원이 있어요? 아빠가 뭐 해줬어? 우와, 아빠가 오랜만에 병풍 펼쳐줬다. 그치? 세이펜 let's start 할까요? 세이펜 let's start 할까요? 응? 세이펜 어딨지? 서원 세이펜 어디 있는지 알잖아. 세이펜 어딨지? 세이펜 어딨지, 서원아? 세이펜 찾으러 가보자. 서원아, 세이펜 찾으러 가보자. 아, 거기에 있을 것 같아. 세이펜 거기 있을 것 같아. 세이펜 찾아보자. 아이고, 우리 딸. 세이펜 거기 있을 것 같아? 어디 한번 찾아보자. 서원, 세이펜 어딨어요? 서원, 세이펜 어딨지? 한번 찾아보자. 응. 세이펜 어딨지? 세이펜 어딨지? 우와, 세이펜이 어딨더라? 어디 있지? 세이펜 let's start 해야 되는데. 응? Let's start. 세이펜이 어딨지? 세이펜이 어딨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세이펜 let's start 할 사람? 서원이요. 세이펜 let's start. 하자, 서원아. 보자. 소리 내줄게. 서원이 할 거야, 안 할 거야?
Seipen, let's start.
와!
엄마랑 벽 그림, 엄마랑 낱말 카드.
우와! 세이펜 할 사람? 세이펜 할 사람 있어요? 어이구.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고기. 선이 발 이쁘게. 선이 발 이쁘게. 발 이쁘게. 발 어떻게 이쁘게 해야 돼? 아이고, 먹는 거 아니라고 했지요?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고기.
계란 또 까, 그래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안 먹어?
아니, 뭐, 여보 안 바쁘면. 발, 무릎, 발, 무릎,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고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응? 계란 먹는다. 서은이 이런 거 먹이면 안 되겠지?
궁금하네.
구운 거라 좀 뭔가. 나도 그래서 이걸로 달걀 테스트를 해봐야겠다 생각도 했거든.
아, 맞네. 해도 되겠네?
뭔가 좀 뭔가 맥반석은 뭔가 안 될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물어볼까? 음.
어? 풍선아! 풍선이 날아갔어요. 슬퍼요. 야호! 진짜 빨리 내려가요. 너무너무 신나요. 아, 너무 신이 나서 뛰다 넘어졌어요. 다리를 다쳐서 아파요.
아, 관람차는 진짜 높이 올라가요. 꼭대기에 올라오니 너무 무서워요.
엄마, 아빠, 저도 좀 봐주세요. 엄마, 아빠가 동생만 챙겨서 화나요.
아빠 싫어요. 무서운 건 싫단 말이에요. 무서워서 롤러코스터를 타기 싫어요.
아, 사람들이 보잖아. 사람들 많은 곳에서 고백을 받았어요. 부끄러워요.
꽃다발을 주며 여자친구에게 사랑을 고백해요. 정말 높이 올라가요. 무서워요.
풍선을 놓쳤어요. <laughs> 내 풍선!
놀이동산에서 멋지게 프로포즈하고 싶었어요. 내 사랑을 받아주세요.
좋아요. <laughs> 아이, 부끄러워.
롤러코스터가 어디 있지? 저기다! 우리 저거 탈까? 아니요, 싫어요. 저는 관람차가 타고 싶어요.
야호! 경치가 너무 좋아요. 또 타고 싶어요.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드디어 내려간다.
아, 잡았다!
야호!
<laughs> 바람이 엄청 세게 불어요. 정말 신나요.
와, 깜짝이야. 원숭이잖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발 이쁘게 해주세요. 발 이쁘게 해주세요. 발 이쁘게 해주세요. 안 돼, 먹으면. 까꿍. 까꿍. 안녕. 외삼촌 결혼식 그 피로연 갑니다. 큰 외삼촌. 뿅!
오늘 옷도 이쁘게 입어가지고.
오늘 새 옷 입었대요.
꽃가옷 입었대요, 꽃가옷.
오늘 어디 가고 있어요? 큰 외삼촌 피로연에 가고 있지요.
꽃가옷 입었대요.
완도에 가고 있대요. 응. 우리 서언이는 지금 완도를 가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졸려. 내가 잡고 있어. 오와, 일어서가지고. 수정이 이모 고맙습니다. 응?
뭐가 묻었대요?
서언아, 수정이 이모가 이거 줬지요?
떡뻥이 묻었대요.
응.
떡뻥이 다 묻었대요.
뭔 애기도 남자 애기도 이렇게 했더만. 아니 그집 오면 빨래 된 것도 다 나오고 오만 거 나오고 우리 청구 좀 봐봐.
아, 그래?
근데 우리 서언이는 저 생활하는 거, 그리고 어떻게 키운 거.
응.
시대 거기도 우라들아 거기도.
<laughs> 똥 싼다, 여보.
똥 싸야지. 와, 똥 치워야겠다.
똥 싸려고 앉았다.
국물 떡볶이처럼 맛있게 됐다. 너무 좋다. 빛깔이 어마무시해. 장모님의 미역국을 먹고 있는데 어떠십니까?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요.
근데 떡볶이가 더 맛있다는 거는 함정? <laughs> 엄마표 떡볶이 그리고 미역국. 여보 생일 축.
내 새끼. 어찌 보일러가 또 꺼져없다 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냐요.
오메메메메메 누구? 누가 이렇게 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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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어. 엄마 기다렸어.
오메 서로 오메 서로 오메 서로
무서웠어. 무서웠어. 아, 여기.
오메 서로
무서웠어. 아무도 모르는 곳에 와 있어서.
오메 서로 오메 서로 오메 서로 오메 서로.
아빠 있다, 아빠 있다.
무서웠어. 울음이 짧아.
보일러 틀어졌는데 온도가 낮아서 꺼졌는데 아예 꺼버렸다야 내가. 내 새끼.
어메, 어메 내 딸.
썰었어. 엄마 내 집이 추웠어.
에?
그런데 여기는 따뜻한 거 보면 저쪽으로 손이 내 새끼. 응.
한마니.
응.
한마니.
<laughs> 뭐니는 딸을 낳았을까? 내 새끼.
아이고 혼자야. 혼자서 자고 혼자서 일어났대요.
어이, 여기다.
어이.
여기 다 라면 끓는다.
이건 어디야? 선아 위험해.
하나, 둘, 셋.
선아.
선아, 8개월 축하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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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어이 어이구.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는 불어.
<laughs> 우, 아빠 생일 축하해.
응, 하지마. 이거 하지 마. 안 해, 안 해, 안 해. 아빠 생일 축하. 그래 하지마.
콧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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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물.
응, 아니, 아니.
다음 누구예요? 엄마 딸 김사은이에요. 헤헤.
아, 다 먹었다. 서은이 다 먹었다. 어머들 다 먹은 것 같은데요. 아이가가가가가가가 다 먹었다. <laughs> 아이가가가가가. 엄마 주세요. 다 먹었다. <laughs> 220이나 다 먹었지요? 어? 다 먹었다. <laughs> 신나 신나 신나. 항상 엄마한테 발 주고 있고. 응? 더 먹고 싶어? 더 줄까? 내 딸. 아이가가가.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 이히. 어? 헤헤헤. 엄마 주세요. 에, 엄마 주세요. 고마워요. <gasps> 발가락? 발가락? 선이 고마워요. 서은아. 김서은. 아니야, 서은이 혼자 놀아야지. 서은아, 그만. 아니야, 서은이 그만. 아니야, 서은이 혼자 놀아야 해. 아니야. 아니야, 서은아. 김서은 그만. 김서은 그만. 응. 서은아. 아이. 서은이 잘하는 거 있잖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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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고, 엄마한테 왔어. 에이. 응? 뭐라고? 왜 왔어요? 왜 왔어? 응? 뭐라고? 뭐라고? 왜 왔어? 왜 왔어요? 이거 반바지입니다. 왜 왔어요? 응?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서연아, 얼굴 괜찮아?
안녕, 반가워 친구야. 솔.